안녕하세요. 타이거입니다. 중급 단어, 회화 중급 단어 암기 영상이 올라갈 건데 그 영상을 이제 어떻게 활용하느냐, 그냥 무턱대고 보면 좀 막연하잖아요. 그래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앞으로 올라갈 영상이 한 사십육 개, 사십육 개인데요. 중급 단어에 대해서 회화 중급 단어 천이백사십 개, 천이백사십 개인데 하루에 백 개씩 외우면은 백, 어, 십이 일이면 다 외우네요. 그죠? 하루에 백 개면 십이 일이면 외웁니다. 십이 일이면 외우는데 십이 일 있다가, 어, 외웠는데 십 일 지난 후에 뭐가 기억 안 나죠? 예, 첫날부터 외웠던 게 또 기억이 안 나요. 그 단어 암기는 복습이 제일 중요합니다. 복습 엄청 중요해요. 복습하지 않으면 다 잊어먹습니다. 잊어버린 거. 머리가 아무리 좋아도 복습하지 않으면 다 잊어버려요. 배, 에, 천이백사십 개를 하루에 사십 개씩 새로운 단어 사십 개씩 오십 분 동안 총 사십육 일을 하시면 그래도 한 팔, 구십 퍼센트는 외우는, 제가 그 강의하면서 이렇게 보면 그 정도로 외우는 것 같아요. 한 번 더 하면 되죠. 그죠? 두 바퀴 돌리면은 그럼 며칠이에요? 며칠이죠? 음, 구십이 일인가요? 예, 구십이 일 동안 외워서 천이백사십 개의 중급 단어를 외우면 얼마나 좋아요. <laughs> 보시면 일 일차에, 일 일차는 뭐 복습, 복습할 게 없어요. 그래서 일 번부터 백이십 번까지의 단어입니다. 이거를 복습 없이 세 번 곱하기 세 번, 아홉 번씩 읽게 됩니다. 예, 이 책입니다. 이 책인데 여기 이 책에는 보면은 여기 뭐, 어, 단어 발음도 써놨습니다. 예, 발음을 듣고만 하-, 하긴 좀 어렵죠. 그래서 발음을 밑에다가 일부러 써놨어요. 이렇게 보시면 예, fossil이라고 되어 있네요. 그죠? 화석이죠. 예. glance 이런 식으로 일부러 발음을 한글로 써놨습니다. 음, 이 영상, 이 암기 파일은 스무 개씩, 이게 스무 개씩, 아, 이게, 아, 녹화가 되어 있는데 F 원이라고 되어 있죠. 이게 한 덩어리입니다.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. 그래서, 음, 천이백사십 개 단어면 아마 육십이 개의 예, 파일이 있을 거예요. 그 파일을 스무 개씩 세 번씩 반복하는 영상이에요. 그렇게, 그렇게 반복하는 영상이고, 그거를 세 번씩 반복하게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세 번씩 읽는 게 세 번씩 돌아가니까 아홉 번이겠죠. 그죠? 아홉 번씩 백이십 개의 단어를 읽는 겁니다. 뭐 좀 설명이 좀 복잡한 것처럼 들릴 거예요. 근데 뭐 들어보시면, 한번 해보시면 느낌이 오실 텐데, 일단은 뭐 그냥 일 일차, 이 일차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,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그 패턴을 좀 알려드리려고. 이 일차는 음, F 삼십사 이렇게 되죠. 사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입니다. 이거 복습이죠. 어떻게 보면 그죠. 삼 일차까지는 이제, 어, 복습이 들어가고요. 왜냐하면 에프 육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니까. 사 일차부터, 어, 이제 제대로 된 그 좀 패턴이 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. 사 일차부터는 보면은 그날 새로운 단어가 백이십일 번부터 백육십 번까지 사십 개 맞죠? 예, 요거를 세 번씩 반복하는 영상을 세 번씩 붙여놨습니다. 그러니까 아홉 번 반복하겠죠. 그 다음에 복습이에요. 바로 전날 했던 거 팔십일 번부터 백이십 번까지 했던 거, 요것도 세 번씩 세 번씩 해서 아홉 번 반복하게 반복해놨고, 요것도 이 일차 했던 겁니다. 요런 식으로. 그러니까 복습이 이틀씩, 이틀치씩 들어가요. 그러니까 새로운 걸 하면은 그 전 복습하는 게 이틀치가 들어갑니다. 오 일차도 마찬가지고요. 백육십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 총 아홉 번씩 따라 읽는 게 나옵니다. 그 후에 또 복습이죠. 사 일차 했던 에프 칠부터 에프 팔, 그죠? 백이십일 번부터 백육십 번까지 영상. 요게 복습이 아홉 번 들어가고, 그 다음에 그 전날에 했던 삼 일차 했던 것도 복습이 들어가고요. 그러니까 이 예, 어, 진도와 복습을 계속 이렇게 꾸준히 맞춰서 해야 됩니다. 이걸 철저하게 하면 되는데, 저는 혼자서 외울 때 이걸 철저히, <laughs> 철저히 했어요. 혼자서 <laughs> 외울 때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계획을, 계획만 세우지 제대로 실천을 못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된 거고, 영상을 이제 일 일차, 이 일차, 삼 일차 이렇게 보다 보면 이제 뭐 육 일차는 복습입니다. 예, 복습인데 두 번씩 읽는 복습이에요. 그러니까 두 번씩, 세 번씩 읽은 걸 이제 두 번씩 붙여놨다고 보면 되고요. 그러면 여섯 번씩이죠. 일 번부터 백이십 번까지, 예, 이백 번까지 단어를 다시 여섯 번씩 읽는 겁니다. 앞에 했던 거예요. 그죠? 앞에서 했던 또 복습을 이렇게 하게 되는 거고. 그럼 칠 일부터는 다시 또 새로운 단어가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또 복습. 이거는 이제 오 일차에 했던 복습이 아니라, 오, 육 일차가 아니라, 육 일차 게 아니라 칠 일차니까 육 일차에 복습만 했으니까, 그죠? 칠 일차의 복습은 오 일차와 사 일차의 복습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제가 아주 철저하게 이 복습 <laughs> 패턴을 철저하게 집어넣습니다. 이 일 일차, 이 일차, 삼 일차 이렇게 따라오시다 보면 그냥 좀 외워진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실 겁니다. 이게 며칠 걸린다 그랬죠? 이게 총 사십육 일 걸리는데 쭉 가다 보면 예, 사십 한 일 일차부터는 이 일차부터는 다 복습이에요. <laughs> 다 복습입니다. 사십이, 사십 일차, 어, 사십일 일차까지는 일단은, 어, 완성이 되죠. 그죠? 천이백사십 번까지 한 바퀴가 간 건데, 그 다음에 다 복습이에요. 사십이 일차도 복습, 사십삼 일차도 복습, 사십육 일차까지 복습입니다. 보면은 일단은 여기 사십이 일차 복습은 그 전에 했던 거 위주로 복습을 하죠. 여기 보시면 천일 번부터 천이백사십 번까지 이백사십 개 복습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사십삼 일차는 팔백일 번부터 천 번까지 이백 개 복습이고요. 요거보다 더 전에 했던 거, 그죠? 그리고 사십사 일차도 이백 번, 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, 그 다음에 이백일 번부터 사백 번까지 앞에서 했던 거. 예, 앞에서 했던 거 한번 또 복습을 시켜주는 거예요. <laughs> 잊어먹었을 테니까.
복습이 더 중요합니다. 예, 복습을 하려면 오늘 걸 해야 되게 해야 복습을 또 할 수 있죠. 복습하는 패턴을 제가 아주 철저하게 이렇게 맞춰놨으니까 제 영상만 보면서 따라 하시면 단어가 외워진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. 그리고 뭐 단어가 제가 어 일단 제가 인쇄해서 나온 책이 이게 중급 단어 책도 있고 이게 초급 초급 단어 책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고급 단어라고 회화 고급 단어라고 이렇게 또 있습니다. 이 영상들도 이제 일 일차 이 일차 이렇게 해서 외우는 걸 제가 어 또 이렇게 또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보시면서 <laughs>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어, 영어 열심히 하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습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 Change your life with English. Thank you. Have a good day.